홍콩 얘기하기 전에 우선 마카오. 지난 영상들에서 수많은 우리 효청자분들께서 홍콩 좀 만들어달라고 난리셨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홍콩과 양대산맥이었던 중국의 외국인 거류지였던 마카오를 빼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간혹 한국 언론에서 마카오는 무려 사백사십이 년 동안 포르투갈 영으로 되어 있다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러나 이것은 조금 오류가 있는 내용입니다. 저번 중국편에서 말했던 일, 이차 아편전쟁 이후 청나라와 수많은 서구열강들은 여러 조약을 맺게 되었는데, 당시 텐진 조약을 맺었던 청나라 서태후가 아몰랑을 하고 버텼어 이 년 동안 또 전쟁을 하고 맺었던 조약, 베이징 조약이 체결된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 베이징 조약 이후 정확히 천팔백팔십칠 년부터 마카오는 레알 참트루 포르투갈 영이 됩니다. 그러니 천팔백팔십칠 년부터 다시 중국에 반환된 천구백구십구 년까지를 백십이 년간을 포르투갈 영이라고 하는 게 정확한 거죠. 아무튼 그렇다면 그 이전까지는 명나라와 청나라가 포르투갈에게 마카오를 빌려줬다는 얘기인데, 한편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은 도대체 과거 명나라가 왜 포르투갈이라는 나라에게 그것도 천오백오십칠 년부터 마카오라는 땅을 빌려줬던 걸까? 과거 천사백 년대 초, 아마 조만간, 정말 조만간 남미편을 만든다면 얘기하긴 하겠지만, 포르투갈은 당시 유럽 대항해 시대에서 넘나넘나 중요한 국가였습니다. 현재도 지도를 보면 포르투갈은 저렇게 바로 옆에서 스페인에 둘러싸여 있는데, 당시 에스파냐라는 현재 스페인에 짜져 살고 있으면서 간신히 버티고 있었습니다. 대단한 것은 저 좁은 땅에서 스페인에게 안 먹히고 오지게 오래 버텼고 지금도 저렇게 존재하고 있다는 것. 게다가 포르투갈에서 스페인을 넘어서면 저렇게 수많은 국가들이 진을 치고 있었으니 포르투갈은 유럽에서 깝죽대고 다닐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눈을 돌렸으니 바로 바다. 지네 땅 동쪽 북쪽으로 넓히는 건 고사하고 버티기만 해도 대단했던 것이었으니 밖으로 싸돌아다니는 것을 선택합니다. 이미 포르투갈은 천사백 년대 초부터 진작에 아프리카와 남미를 노젓기 시작하기도 했었고 말이죠. 이후 천사백구십칠 년 본격적인 아시아를 향한, 인도를 향한 포르투갈의 대항해 시대의 시작을 그 유명한 바스코다가마가 알리게 됩니다. 물론 천사백오 년 육십이 척의 배와 무려 이만 칠천팔백여 명을 거느리고 전세계 원정을 떠났어. 몇 년 동안 인도와 스리랑카 그리고 페르시아와 아라비아 그리고 현재 소말리아 같은 국가가 있는 아프리카 동부해안까지 갔다 왔던 명나라 정화가 포르투갈의 바스코다가마보다 무려 팔십 년 이상 먼저 인도를 발견한 것은 맞지만, 어찌되었든 이번 편은 서구열강들의 이야기가 더욱 주를 이루니 정화짱 얘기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서구열강들의 대항해 시대 시작을 알렸던 포르투갈.
천사백구십칠 년 칠월 팔일 출발했던 바스코다가마는 천사백구십구 년 구월 드디어 이 년 만에 인도 갔다가 포르투갈 리스본 항구에 도착합니다. 즉 인도에서 포르투갈 오는 길을 내비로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출발할 때 백칠십 명이었던 사람들이 고작 마흔네 명이 되어서 돌아왔었는데, 바스코다가마가 가져온 후추가 이 년 동안 바스코다가마 일행이 쓴 여행 경비에 무려 육십 배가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포르투갈은 다른 유럽 국가들이 남미와 아프리카에서 농사짓고 삽질하고 있을 때 그 어떤 국가보다도 빠르게 인도에 집중했던 거죠. 후추는 이미 바스코다가마가 후추 가져오기 전부터 유럽에서 유행이었습니다. 포르투갈 바스코다가마가 인도 갔다 오기 전까지는 유럽에서 후추를 먹으려면 이 오스만 제국을 거쳐야 했습니다. 전통적인 육상 동서교역로였던 실크로드를 보면 저렇게 현재의 터키, 과거의 오스만 터키를 거쳐가야만 했던 겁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위로는 스페인 그리고 수많은 유럽 국가들, 게다가 강력한 이슬람 세력이었던 천이백구십구 년 탄생한 오스만 터키가 중동 아랍의 무역로에서 길막하고 무슬림들이 후추 향신료 무역을 거의 독점하고 후려쳐서 팔고 있었으니 포르투갈 입장에서 이 양반이 찾아낸 우회도로는 thank you very very much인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다이렉트로 터키 제끼고 인도와 포르투갈을 거쳐서 유럽 향신료 무역 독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던 겁니다. 게다가 당시 유럽 전역에 퍼져있던 로마 가톨릭 교황청은 포르투갈이 인도아시아로 무역하러 갈 때 적극적인 지원을 했었는데 포르투갈이 기독교 포교 사업을 한다는 명분까지 가지고 갔었으니 포르투갈이 아시아 지들 멋대로 들쑤시러 가는 것에 대해서 함부로 방해할 세력은 별로 없었습니다. 포르투갈은 이후 인도 서부 해안 도시 고아를 점령하고 후추 무역을 해먹기 시작했죠. 그런데 인도에서 후추 무역할 때 만났던 수많은 무슬림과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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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사람들에게 주워들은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니네 그거 알아? 중국 애들 물건 개쩔어. 맞아 맞아, 걔네 물건만한 게 없지. 중국? 그게 어딘데? 인도 조질 천오백 년대 초만 해도 우리가 현재 차이나라고 부르는 중국이라는 국가는 포르투갈뿐 아니라 수많은 유럽 국가들의 관심 밖이었습니다. 오로지 인도에만 환장해서 콜럼버스도 아메리카 대륙을 인도라고 했을 정도였으니 말이죠. 아무튼 포르투갈은 인도에서 중국 물건 얘기 듣고 명나라의 간을 보기 시작합니다. 물론 명나라는 포르투갈 같은 해적들이랑 무역 안 한다며 발로 차고 쌩까고 있었는데, 한편 명나라는 포르투갈이 아니라 일본 애들과 무역에 넘나넘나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포르투갈은 정말 더럽게 우연찮게 이미 일본과 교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천오백사십사 년 일본 다네가 섬에 포르투갈 해적선이 표류하게 되었었는데, 그걸 계기로 대대적으로 포르투갈은 일본의 화승총을 팔아먹는 등 교역이 활발해지기 시작했었죠.
덕분에 당시 일본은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 그 포르투갈 기술 화승총 들고 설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명나라는 해적 취급하던 포르투갈 상인들을 이용해서 일본과의 교역을 시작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드디어 명나라는 마카오를 포르투갈에게 빌려주게 되었던 거죠. 아예 준 게 아니라 거류지로서 포르투갈 상인이나 포르투갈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는 곳으로 명나라가 정해준 겁니다. 그렇게 마카오를 기점으로 포르투갈은 중국 내륙에 있던 비단과 은, 향료 도자기, 구리, 화약, 기타 등등 오지게 유럽으로 팔아먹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명나라와 유럽 총 교역량의 무려 삼분의 일을 포르투갈 혼자 차지하고 있을 정도였죠. 명나라 삥 뜯어서 어마무시한 부를 장착한 포르투갈 상인들은 점차 마카오의 부동산부터 항만시설까지 대부분 야금야금 장악하기 시작했고, 게다가 마카오 바로 위로는 중국의 대도시였던 광주, 광저우까지 있었으니 포르투갈은 개돈 타고도 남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포르투갈과 포르투갈 상인들만 개이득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포르투갈 상인들은 마카오를 기점으로 명나라의 수많은 물건들, 유럽뿐만 아니라 멕시코와 브라질까지도 배 타고 팔아먹고 있었습니다. 덕분에 명나라도 수많은 은을 비축할 수 있게 되었었죠. 중국으로부터 포르투갈은 저 멀리 유럽 끝에 있었지만 그 포르투갈은 저 멀리 중국 마카오에서 수많은 중국 내륙의 물건들을 전 세계로 팔아먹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이쁜 짓 하는 포르투갈에게 명나라와 청나라가 마카오를 거의 줬다 싶을 정도로 빌려줄 이유는 충분했었습니다. 그래서 대영제국은 그 마카오 바로 옆에 있던 홍콩을 그렇게도 환장해서 청나라로부터 뺏고 싶었던 겁니다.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십시오.